안녕하세요. 이제부터 부자되는 자리 이부자리티비의 유소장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힐스테이트지제역퍼스티움 사전 점검을 시작했다고 해서 직접 현장에 나와봤는데요. 사전 점검이란 입주를 하기 전 각 세대 실내 하자 점검, 뭐 컨디션 체크뿐 아니라 아파트 전체 단지를 처음으로 입주민분들에게 오픈하는 날이기도 하는데요. 과연 힐스테이트지제역 퍼스티움은 어떠한 모습으로 저희를 기다리고 있을지 너무 기대가 되고 궁금합니다. 자, 이부자리티비에서는 지제역 힐스테이트 퍼스티움의 매매, 전세, 월세를 진행하고 있으니 매물 접수, 매물 문의 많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부자리TV 시작하겠습니다. 네, 힐스테이트지제역퍼스티움 팔십사 현관의 모습이고요. 왼쪽에는 이렇게 신발장 팬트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신발부터 생활용품까지 정말 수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공간의 활용이 정말 잘 되어 있네요. 자, 다음은 거실 화장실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거실 화장실은 화이트와 옅은 브라운의 조화로 고급지면서 굉장히 깔끔해 보이는데요. 욕조 위에 달려있는 조명 또한 아주 디테일하면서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자, 다음은 끝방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끝방은 방에 창이 시원하게 자리 잡고 있어서 채광과 환기에 굉장히 뛰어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렇게 붙박이장이 끝방에 짜여져 있는데 붙박이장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붙박이장 안에도 칸칸이 정말 잘 나뉘어져 있는 걸 보니 역시 일 군 브랜드 시공사여서 그런지 수납 공간이 예사롭지 않은데요. 자, 다음 전기 제어 스위치 또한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벽과 조화를 잘 이루어서 좋아 보이네요. 이동해 보겠습니다. 와, 정말 화이트 톤으로 집이 밝아 보이는데요. 그리고 이렇게 두 번째 방을 보시면 두 번째 방 또한 마찬가지로 창이 굉장히 넓고 큽니다. 네, 네모나고 반듯하게 구조도 잘 빠져 있고요. 그 다음에 돌아서 거실 왼편을 보시면 이렇게 큰 팬트리가 자리 잡고 있는데요. 와, 정말 수납칸이 잘 나눠져 있지 않나요? 자동 센서 등까지. 수납 공간이 역시 기대했던 것만큼이나 잘 짜여져 있는 것 같아서 공간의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자, 다음 거실을 보시면 채광이 정말 좋아요. 기존 아파트 거실창과는 다르게 힐스테이트지제역퍼스티움 거실창은 다섯 개의 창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뷰 또한 너무 좋고요.
네, 동간거리 또한 넓어서 넓고 탁 트여 보이는 시원한 느낌을 주는 view의 모습입니다. 네, 거실을 전체적으로 보시면 아트 월까지 실내 색상톤과 굉장히 잘 어울려져서 거실도 넓어 보이고 고급스러워 보이는 효과까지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다음은 월 패드로 이렇게 난방과 전기 등 전체적인 집 안의 내부를 컨트롤할 수 있어서 아주 월 패드가 편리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주방을 보시면 주방은 디귿자형으로 조리하시기에 굉장히 쾌적하고 넓게 동선 활용이 가능하실 것 같은데요. 주방 위에 상부장은 화이트 톤, 그 다음에 밑에 하부장은 그레이 톤으로 조화가 잘 맞아서 주방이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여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인덕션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대리석으로 엔지니어드 스톤 되어 있는 것도 너무나 예쁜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다용도실이 굉장히 널찍하게 잘, 어, 역시나, 네, 빠져 있네요. 그리고 뭐 수도도 나오니까 손빨래 등 그런 걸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주방 역시나 수납 공간 디테일이 너무 좋지 않나요? 거기다 슬라이딩 선반으로 되어 있어서 열고 닫기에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수납 공간이 정말 너무 잘 되어 있네요. 자, 전체적으로 거실을 봤을 때 깔끔하고 심플하면서 거실의 창이 아주 포인트를 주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거실 창이 마음에 드네요. 자, 다음 안방으로 이동해 보시겠습니다. 안방은 반듯하고 시원하게 구조가 잘 나와 있고, 자, 안방 베란다로 한번 가보실까요? 자, 안방 창도 역시 기존 아파트 안방 창과는 다르게 네 개의 창으로 잘 나눠져 있는데요. 너무 특별해 보이네요. 이렇게 안방 다용도실 또한 있기 때문에 한번 잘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어, 너무 화이트 톤으로 예쁩니다. 자, 다음은 안방 화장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안방 화장실은 거실 화장실과는 다르게 조금 톤 다운 되는 느낌으로 아늑한 느낌을 주는데요. 따뜻해 보이네요. 자, 다음은 화장대 역시나 수납 공간이 정말 잘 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조명도 있어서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자, 다음은 드레스룸인데요. 드레스룸이 이렇게 센서 등이 달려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뭐 외투부터 상의, 하의 뭐 불문하고 다 수용할 수, 수용할 수 있을 만큼 드레스룸이 잘 짜여져 있어서 네, 활용도가 아주 굉장히 높을 것 같고요.
저희가 이제 꼭 필요한 대피 공간이 여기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정말 평택의 아파트를 대부분 다 가봤는데요. 힐스테이트지제역퍼스티움은 구조가 정말 잘 짜져 있고, 그 다음에 수납 공간이 곳곳에 잘 되어 있어 공간의 활용도가 굉장히 높고요. 또 뭐 마감재, 벽면 등 전체적인 톤, 내부의 톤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저희 이부자리 티비에서는 힐스테이트지제역퍼스티움 매매, 전세, 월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 그 다음에 또 매물 접수, 매물 문의 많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부자리티비의 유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